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저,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어, 저기 서현에서, 서현 이 마, 맞은편 그, 어, 아파트 단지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지금 넘어오자마자, 오늘 조금 너무 늦게 넘어왔는데, 넘어오자마자 콜 잡았습니다. 첫 번째 도착지는요, 어, 원주 행구동입니다. 가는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그때 제가 원주 갔을 때 죽었던 적 있잖아요. 그 사람, 그, 고, 그 고객인 것 같아요. 행구동, 예, 맞아요. <laughs> 원주 행구동 그 아저씨의, 어, 그 사무실 전화번호 맞는 것 같고, 가격 육만 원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퇴근 시간이고 금요일이라 원래 한 시간이면 가는 건데 한 시간 이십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니까 시간이 좀 이르잖아요. 이러니까 지금 가면, 어, 얼추 딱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행, 행구동에서 내리드리고 단계동 안 가고 단구동으로 가겠습니다. 단구동. 아, 단계동은 너무 기사분들이 많아서 경쟁도 너무 심하고, 어, 단구동이 콜도 잘 뜨고 하니까 단구동을 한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신속하게 이동해서, 어, 제가 원주 가서 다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투덜입니다. 어, 지난번 그 손님 맞습니다. 제가 지난번 원주 갔을 때 죽은, 어, 행구동, 지금 여기 손님 있는 곳에 도착했는데 그 손님 맞아요. <laughs> 아, 암, 암흑의 그림자가 지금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또 도착했는데 또 대기시키고 있어요. 그때도 기다리라고 해놓고 한 십 분 있다 나오시고 만두 싸가셔야 된다고 또 한 십 분 대기시키셨거든요. 예, 똑같아요. 맞아요. 오늘 제가 지금 비가 막 조금 조금씩 내려서 휠을 그냥 집에 가져다 놓고 집에서 시작을 할까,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지나가는 비인 것 같아서 그냥 휠 타고 피해 다니면서 할까 엄청 고민하다가 지금 행구동 떠갖고 잡았는데 잡는 순간 딱 그 손님이 떠오르는 거예요. 어, 지난달이었나요? 어, 지금 유월달이니까 지, 지난달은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설마 설마 하고 왔는데 <laughs> 맞아요. 더군다나 오늘 비까지 온다는데 강원도도 도착했는데 비가 내려버리면 어, 좀 문제가 커져버릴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잡았으니까, 지금 손님까지 만났으니까 죽이 됐던 밥이 됐던 어, 지난번 복수전이 돼버리고 있네요. 어, 가서 오늘은 비도 오고 하면 무조건 아무거나 뭐 단가가 똥이든 뭐든 서울 쪽이나 어, 경기권 무조건 잡고 탈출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계동 안 갑니다. 단구동에서 뻐겨 보겠습니다. 단구동에서 뻐기고 어, 휠 잡고 쏠 수 있는 거리면 휠로 잡고 쏘고, 안 되면은 택시로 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바로 탈출하는 걸로. 그러면은 다 원주 가서 제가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 형님들. 어, 저는 지금 원주 팽구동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여기요. 여기 도착을 했고, 어, 역시나 맞아요. 예, 진상손님, 그때 만난 진상손님 오늘도 이십오 분 늦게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 되겠어서, 어, 오늘은 만 원 받았어요. 대기비 오늘은 주셔야 될 것 같다고 하고 만 원 받았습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어디로 가냐 하면요, 제가 에스지마트니까 음, 여기 지나서, 예, 관설동 지나서 이쪽, 이쪽 먹자 지나서 여기 아니면 여기 단구동, 여기 이쪽에 있겠습니다. 홈플러스 근처 여기 단구동 먹자, 단구동 먹자 이쪽이나 여기 모텔도 많고 먹자도 많죠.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 관설동 이쪽에 있겠습니다. 어, 단계동 가봐야 기사분들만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아서 어, 어차피 지방 오면은 어, 특히 원주는 잡에 안 들어오거든요. 잡에 잘 안 들어와요. 그 법인콜도 그렇고 그냥 바닥에 까는 경우도 많아요. 어차피 찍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콘이든 뭐, 뭐 카카오든 찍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단계동을 안 가겠습니다. 단계동 가는데 거리도 너무 멀고, 그때 한번 휠 타고 가보니까 거리도 너무 멀고 차라리 가까운 쪽 노리겠습니다. 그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더 낫고, 어, 여기서 앞으로 가서 관설동 쪽으로 해서 일단은 관설동하고 단구동을 한번 노려볼게요. 어, 오늘 이거 잡고 온 거 로지로 잡고 와서 아, 숙제를 해야 되는데, 근데 다행히 오늘 금요일이라 어, 콜수가 아직 어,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제가 단구동하고 관설동 자리 잡으면 지금 가고 있는데 금방 가거든요. 금방 가니까요. 자리 잡고 나서 영상 다시 한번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저는 지금 반곡동이고요. 열 시 십, 아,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제가 반곡동 분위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여기서 분명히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 여기에, 어, 관청들이 되게 많아요. 어, 엘에이치도 있고 뭐, 뭐 되게 많아요. 뭐 환경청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여기 되게 번화 많이 자리 잡았거든요. 어, 보시면은 제가 왜 단계동을 이제 안 갈 거, 안 가는지 제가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차피 지방 오면 찍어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 음식점 엄청 많아요. 근데 어, 제가 제 카카오 주변 기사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경쟁자가 보세요. 이, 여기가 다 먹자인데 경쟁자가 꼴랑 두 명 있습니다. 훨씬 유리합니다. 어, 단계동보다. 이래서 오늘 제가 반곡동, 관설동, 단구동 선택을 했고요. 여기가 다 먹자예요. 싹 다. 차 엄청 많아요 지금. 사람은 안 보이는데 <laughs> 사람은 안 보이는데 어, 여기 다 먹자예요. 뭐 한우곱창에서부터. 그러니까 여기가 관청들이 많기 때문에 분명히 영업이나 뭐 이런 거 하러 많이 왔을 거예요. 어, 어, 어. 단계동은 완전히 대학생 애들, 꼬맹이들 노는 데고, 여기 이런 데 다, 여기가 다 이제 먹자가 자리 잡아갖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아, 아, 여기 지금 꼬맹이들이 지나가니까 제가 다른 길로, 음, 제가 저기 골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골목 분위기가 어떤지 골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 여기 롯데리아도 있네요. 롯데리아. 음, 어, 제가 지금 커피 한 잔 먹을 때를 찾아봐야 되는데 이 안쪽이 다 골목골목 다 먹자예요. 아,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골목을 들어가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근데 지금 현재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콜무예요. 어, 여기 보세요. 여기 뭐 다 막 뭐 파스쿠찌, 뭐 에디아 막 다 들어와 있죠. 어, 여기가 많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 사람들도 많이 보여요. 어, 형님들 여기가 어디라고요? 어, 반곡동이라고요. 어, 반곡동. 제가 나중에 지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다 식당이에요. 식당 차들 엄청 많죠? 여기서 분명히 뭔가 오늘 하나 나옵니다. 어, 고깃집도 사람도 많아요. 뭐 마라탕도 있고, 뭐 하남돼지집도 있고, 보쌈집도 있고, 어, 여기 앞에 뭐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어, 제가 여기가 제가 왜 반곡동하고 단구동을 선택했는지 제가 한번 분위기 보여드리는 겁니다. 수산집, 뭐 여기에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뭐 닭갈비집 보이시죠? 어, 솔직히 뭐 단계동에 있어도 어차피 찍어 먹기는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혹시나 여기서 자배가 들어오면 어, 단계동보다는 음, 확률이 높잖아요. 경쟁자가 많이 없어서. 물론 형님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하실 수도 있어요. 너는 휠이 있잖아 라고 말하실 수도 있는데, 어, 애초에 들어와서 대중교통 타고 여기로 이동해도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분위기 이렇게 보여드릴 겸, 어, 엄청 많아요, 음식점. 여기 다 먹자요, 다 먹자. 여기 차들 보세요. 오, 여기 엄청납니다. 어, 어, 저는 그러면은 제가 일단, 어, 편의점이나 뭘 찾아서 자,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어, 거기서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뭔가 여기서 장타가 나오지 않을까. 오, 여기 어마어마하네요. 골목들이 다. 와, 여기 양꼬치집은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하남돼지집, 와, 하남돼지집에 이게 여기 조그만데 두 군데나 있네. 와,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서 한번 쉬어보겠습니다. 물론 찍어 먹어봐야겠지만, 아, 여기 씨유 찾았습니다. 씨유. 어, 여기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제가 다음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죠. 투더, 투더리 형님들, 예, 현재 시간 정확히 딱 아홉 시고요. 원주 온지 이제 정확히 딱 한 시간 됐습니다. 한 시간 됐고요. 아, 방금 원주 오크밸리 씨씨 클럽하우스에서 십삼만 원짜리 중계동 가는 거 떴었는데, 아, 차마 못 잡겠더라고요. 여기서 택시로 쏘면 한 삼십 분 걸리고 가격은 이만 육천 원 나오는데, 음, 택시비 이만 육천 원 제하더라도, 어, 중계동 십만 원에 가는 거거든요. 나쁘진 않은데, 아, 시간이 이제 아홉 시밖에 안 돼서 차마 못 잡겠더라고요. 제가 열, 한 열한 시나 이렇게 됐으면은 뭐 솔직히 찍었을 텐데, 아, 못 찍었습니다. 어, 갈등이 돼서 못 찍었고, 지금 반경 삼십 킬로미터 내에 콜이 없네요. <laughs> 아, 나올 때도 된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음, 지금 한 시간 죽었는데. 삥발이 하나 떴네요. 단구동에서 업소 가는 거 만 원짜리 하나 떴는데 이건 못 가죠. 뜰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뜨네요. 음, 현재 저희 카카오 기사들 보면 어우, 꽤 들어왔네요. 이제 아까 저 말고 두 명 있었는데 지금 저 말고 다섯 명 있네요. 음, 경쟁자가 조금 늘었습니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요. 바닥에 깔리기만 하면 찍어야 되는데 원주도, 어, 지지기를 많이 쓰는 지방 중에 하나라 찍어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직 콜이 없어요. 아예 콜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집중을 하고 있는데 없어요. 없어. 아예 없어요. 반경 삼십 킬로미터 내에 없어요. 아홉 시 정도는 잡았어야 되는데 콜을. 그래야 올라가는 시간도 있고 올라가서 또 콜 계속 이어서 타는 시, 것도 있으니까 잡았어야 되는데 콜이 오늘따라 금요일이라 그런가 좀 늦게 나오네요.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제가 조금 더 지켜보고요. 콜 캐치해서 영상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일 분이고요. 아, 아, 답답하네요. 음, 콜이 없어요. 지금 정확히 몇 시간 죽었나요? 제가 여덟 시에 도착했으니까 두 시간 이십 분 죽었네요. 제 화면에 보이는 저거 배차된 오더를 종료하십시오는 불상사를, 어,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 아시죠? <laughs> 어, 오늘 뭐 망했다고 해서 내일, 내일 모레까지 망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래서, 어, 좀 그렇고요. 지금 제가 이제 뭐야 여기 단구동 앞이거든요. 저희 반곡동에서 두 시간 이십 분 죽었으면 많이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라이딩해서 단계동 터미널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단계동 터미널 쪽으로 넘어가고 있고, 아, 올라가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기 쉽지 않으면 오늘은 기차 안 타겠습니다. 열두 시에, 열두 시나 열한 시 반이나 열두 시에 어, 서울 기사님들 모아서 택트를 해갖고 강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택트라는 법 제가 지난번 원주편에서 알려드렸죠. 일단은 아이콘으로 픽업을 올린 다음에 서울 기사님들이 전화 오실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단계동에서 모여서 못해도 한 세 명 정도는 돼야 됩니다. 두당 만 원씩 세 명 정도 되면, 어, 카카오티, 어, 어플로, 어, 서울택시로 호출합니다. 서울택시로 호출하면, 어, 서울택시 기사분이 백 퍼센트 잡게 돼 있어요. 주변에 있으면. 근데 열두 시까지, 열두 시, 한 시까지는 서울택시가 원주 많이 들어오거든요.
의외로 많이 들어옵니다. 뭐 서울택시가 있겠어 하시는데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서울택시 기사 사장님이 잡으시면 전화해갖고 쇼부 보면 돼요. 어, 대리기사인데 지금 세 명 있다. 두당 만 원씩 해서 올라가시지 않겠냐 이렇게 쇼부를 보면 백 퍼센트 다 태워주십니다. 그러면은 교보에 내려주시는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르네상스에서 내려주시는 분이 있어요. 뭐 서울이 싫다고 하시면 뭐 경기권에서 내려도 되고요. 근데 어차피 서울택시가 잡았기 때문에 어, 강남권까지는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어, 가는 시간은 한 시간, 어, 택시 사장님들이 운전 실력에 따라서 조금 틀린데 그래도 한 시간이면 들어갑니다. 한 시간이면 들어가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수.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고요. 단계동 넘어와서 그냥 마지막 버스 타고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버스 타고 지금 이제 출발했고요. 마지막 버스입니다. 원주에서 강남 들어가는 마지막 버스 열한 시까지 있습니다. 그냥 존버하기 싫더라고요. 존버하기 싫어서 그냥 강남 가서 강남에서 복귀콜 잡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강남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에서 보시죠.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저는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딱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네요. 잠깐만요. 아유, 제가 정말 아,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아, 원래 존버 하려고 하다가 아, 그냥 기분 상해서 별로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어, 일단은 여기 터미널이니까 프로그램을 한번 켜봐야겠죠. 아직 안 켰습니다. 아직 안 켰는데 프로그램 켜서 복귀콜 잡고 집에 갈게요. 어, 이미 뭐 버스 타고 왔는데 뭐 어디 내려가는 것도 그렇고, 어, 복귀콜 강북이나 구리 남양주 잡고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터미널 나가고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프로그램 켜서 어, 복귀콜 잡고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이 분이고요. 여기는 반포동 팔레스 호텔, 어, 옆쪽이고요. 어, 여기서 별내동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 마지막 복귀콜이고요. <laughs> 오늘 스타트콜하고 복귀콜 딱 두 콜이네요. <laughs> 정말 어이없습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고, 어, 별내동 그 식송, 그 식송마을 그 안쪽인데, 어차피 뭐 저는 휠 있으니까, 예. 가는데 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어, 들어가서, 별내동 들어가서 제가 마무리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별내동에서 보시죠. 투덜입니다. 아, 이게 뭐 돈은 버는 거니까 좋은 건데, 저는 지금 멘탈이 나가서 그냥 집에 가고 싶어서 별내동만 찍은 건데, 손님이 간 걸로 해줄 테니까 그냥 완료 치라네요. 자기 한 잔 더 먹어야 된다고. 뭐 일단은 그냥 취소된 것보단 난데, 음, 뭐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짐 빠져갖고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를 못 가네요. 다시 여기 서래마을 쪽에 콜이 없어서 다시 강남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laughs> 참 미쳐버리겠네요. <laughs> 현재 시간 두 시 십오 분이고요. 어, 투덜이 별내 도착했습니다. 어, 아까 그거 뭐지? 별내 삼만 오천 원짜리 잡았는데 손님이 그냥 운행했다고 쳐드릴 테니까 그냥 죄송하다고 자기가 지금 못 간다고 한 거, 어, 그거 이후로 제가 논현역 쪽으로 나가다가 카카오로 바로 별내 잡았어요. 별내 잡고, 어, 뭐, 가격 이만 육천 원 예상가로 잡았는데, 저기 역삼동 르네상스 호텔 한 분 내려드리고 오느라고 삼만 원에 완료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려드리고 별내동 도착했고요. <laughs> 오늘 참, 아, 좀 뭐, 이게 마무리 영상이 좀 그러네요. 뭐 한 것도 없어요. 첫콜 원주 잡고 갔고, 예전에 만났던 그 진상 손님이었고, 예전처럼 또 대기 이십 분 시키셔서 오늘은 대기료, 대기료 좀 주셔야 됩니다. 저 오천 원 얘기했는데 만 원 주셨고요. 원주 갔다가, 어, 와, 그렇게 바닥콜 한 콜도 못 본 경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원주 갔는데 바닥콜이 한 콜도 안 보인다, 이거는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
지난번 죽었을 때도 그래도 바닥콜 한 다섯 여섯 콜은 보였어요. 뭐 상도동 가는 것도 있었고, 뭐 평택 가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저기 마포 가는 거 십만 원짜리도 있었고 몇 개 있었는데 내가 뭐, 그때는 제가 못 잡은 거였지만 요번에는 아예 바닥콜이 아예 안 보였어요. 아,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죽었으니까 뭐 할 말은 없는데, 아, 정말 제가 아, 요 <laughs> 진짜 요 근래 들어서 아, 너무 진짜 아, 예전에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너무 많이 겪고 있어갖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찌됐건 간에 오늘 원주 복수전은 또 실패입니다. 네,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강남 버스 열한 시 막차 타고 강남 도착하니까 열두 시 이십, 이십 분이더라고요. 정확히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데 그래도 나름 잘 올라온 것 같아요. 메탈은 망가져갖고 어, 올라와서도 논현동에서 몇 개 막 걸렸거든요. 강북 넘어오는 거랑 있었는데 아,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좀 멘붕 상태가 한 이십 분, 삼십 분 있었어요. 그래서 아, 무조건 구리나 별내만 찍어서 와야겠다 했는데 어, 서래마을까지 제가 라이딩해서 갔거든요. 그런데 손님이 운행한 걸로 쳐드릴 테니까 죄송하다, 제가 미안하다고 어, 그래서 이렇게 또 됐는데 지금 도착하니까 그 사무실에서 전화 왔더라고요. 아, 그거 그냥, 어, 다른 분들은 취소비도 안 넣, 안 넣어주고 콜 뺐는데 기사님이 이거 그냥 만 원만 처리해드리면 안 되냐고. 이게 그러니까 사무실 꼼수인 것 같아요. 이게 후불콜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만 원만 넣어주고 손님한테는 삼만 오천 원 다 받는 거죠. 근데 저는 거짓말하기 싫어서, 어, 있는 그대로 다 얘기했거든요. 뭐 거짓말해서 뭐, 뭐 좋을 것도 없잖아요. 그냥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했는데 손님 만났는데 손님이 운행 완료 처리해준다고 했다. 그 만 원만 넣어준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고객님이 완료 처리해 주신다고 했는데 왜 사무실이 만 원만 넣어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어, 어, 담당이 할 말이 없나 봐요. 그러더니 확인해보고 처리해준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만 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서 뭐 띵까 먹든지 어쨌든, 어쨌든지 오늘 뭐 완전히 포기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사무실에서 만 원만 넣어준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어찌됐건 오늘 정말 힘겹고 창피하고 지치고 그런 하루가, 음, 지나갔네요. 이제 집 앞에 도착했는데 아까 콜수 보니까 삼천 콜 넘어가더라고요. 원주에서 두 시간 넘게 죽고 있는데 아, 막 그 콜수 보는데 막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아까워서. 내가 왜 금요일날 지방을 내려와서 삼천 콜이 넘어가는데 난 여기서 뭐 하고 있나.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멘붕의 막, 어, 초기 증세. 멘붕의 초기 증세를 막 겪고 있는데 할 말 없죠. 제가 선택한 거니까. 아, 우리 형님들 오늘 콜수 많았는데 잘 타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화이팅 하셨으리라 믿고요. 오늘 투덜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창피하지만 올리겠습니다. <laughs> 창피하지만 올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어, 주말이잖아요. 제가 주말, 어, 화이팅해서 비만 안 온다면, 비만 안 온다면 화이팅해서 내일은 좋은 정보 더 노려, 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땀 흘려서 고생하신 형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투덜이었습니다.